여러분, 구독하기와 딸랑이를 눌러주셔야 초특급의 보험 생방송을 시청하실 수 있어요. 고맙습니다. 초특급의 보험 생방송을 검색을 하셔서 구독하기 버튼과 종 버튼을 한 번 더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이 보험에 질병수술비가 30세 만기로 들어가 있는데 만기를 늘려야 할까요? 그거는 굳이 필요 없어요. 안 늘려도 돼. 질병수술비 못 받아도 상관없어요. 어차피 질병 입통원 의료비 실비에서 어차피 지급된단 말이야. 근데 중요한 건 주계약이 30세로 돼 있어서 나머지 암, 뭐 뇌졸중, 급성심근경색증 다 30세로 돼 있는 거다. 무조건 해약해야 됩니다. 또 다른 거 하나. 기본계약은 100세로 잡아놓고 나머지 다 30세로 하는 애들이 있어요. 그건 왜 그런 경우가 있느냐? 딱 100세 만기로 했더니 보험료가 8만 원이 나온 거야. 어머나, 8만 원 너무 부담스러워. 나 이거 나 부담스러워서 나 유지 못해. 라고 한다 그러면 그래? 그러면 내가 싸게 해줄게. 기본계약만 100세로 해놓고 나머지 특약은 다 30세로 잘라버렸을 때 그때는 보험료가 한 3만 5천 원 정도로 떨어진단 말이야. 그럼 이건 어때? 알았어. 이거 가입할게. 덥석 물어버리면 그것도 잘못된 거예요. 뭐다? 나머지 특약이 다 80세야. 다 30세야. 이거는 애들 갖고 장난치는 거예요. 그 짓거리 하면 안 돼요. 그러니까 기본계약이 100세고 나머지 특약이 다 30세든 기본계약이 30세고 나머지 특약이 다 30세든 그거 다 해약하세요. 알겠죠? 무조건 100세로 가야 돼요. 그래야 실비가 100세로 가는 거니까. 알겠죠? 아유, 그렇습니다. 초특급의 보험 생방송을 검색을 하셔서 구독하기 버튼과 종 버튼을 한 번 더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 <laughs>